안녕하세요. 주의 백성의 강건함을 위하여 매일 밥 짓는 목사 김태양입니다. 오늘의 말씀은 시편 백삼십이 편 일 절에서 십팔 절까지입니다. 시편 백삼십이 편은 하나님께 성실한 다윗과 다윗에게 성실하신 하나님을 묘사하였습니다. 일 절부터 읽어드리겠습니다. 여호와여 다윗을 위하여 그의 모든 겸손을 기억하소서. 그가 여호와께 맹세하여 야곱의 전능자에게 서원하기를 내가 내 자, 자, 장막집에 들어가지 아니하며 내 침상에 오르지 아니하고 내 눈으로 잠들게 하지 아니하며 내 눈꺼풀로 졸게 하지 아니하기를 여호와의 처소 곧 야곱의 전능자의 성막을 발견하기까지 하였나이다. 이것이 다윗이 하나님을 찾는 성실함이었습니다. 찾고 난 후에도 하나님, 다윗은 하나님 앞에 여전히 성실합니다. 육 절부터입니다. 우리가 그것이 에브라다에 있다 함을 들었더니 나무밭에서 찾았도다. 우리가 그의 계신 곳에 들어가서 그의 발등상 앞에서 엎드려 예배하리로다. 여호와여 일어나사 주의 권능의 궤와 함께 평안한 곳으로 들어가소서. 주의 제사장들은 의를 옷 입고 주의 성도들은 즐거이 외칠지어다. 여호와의 궤가 다윗성으로 올라갈 때 다윗의 모습을 기억하십니까? 사무엘하 육 장 십사 절입니다. 다윗이 여호와 앞에서 힘을 다하여 춤을 추는데, 다윗이 여호와 앞에서 힘을 다하여 춤을 추는데 그때 다윗이 베 에봇을 입었더라. 말라기와 사도행전을 통해 하나님은 다윗의 무너진 장막을 일으키고 싶다고 말씀하십니다. 다윗과 같이 하나님 당신께 열정을 보이는 그 사람을 오늘도 보고 싶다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다윗과의 약속에 성실하셨습니다. 십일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다윗에게 성실히 맹세하셨으니 변하지 아니할지라. 이르기를 내 몸의 소생을 내 왕위에 둘지라 말씀하십니다. 십칠 절입니다. 내가 거기서 다윗에게 뿔이 나게 할 것이라. 내가 내 기름 부음 받은 자를 위하여 등을 준비하였도다. 그 성실하심, 하나님의 성실하심은 마태는 이렇게 표현합니다. 마태복음 일 장 일 절입니다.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세계라. 신실하신 하나님, 신실하신 주, 나의 주 하나님은 신실하신 주님. 오늘 우리는 아무 의미 없는 곳에, 그냥 에너지를 소비하는 곳에, 의미 없이 고통하는 곳에 있지 않습니다. 우리가 선 자리는 신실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보내신 자리입니다. 과연 그곳에서의 예배는 어떤 의미를 가지는 것일까요? 하나님을 찾고 찾음, 그리고 예배하고 예배함, 그것이 인생이 하나님께 드리는 겸손함이 아닐까요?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겸손함을 보이는 하루가 하나님께 드렸, 드려졌으면 좋겠습니다. 언젠가 하나님이 저에게 다윗과 같이 이렇게 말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에 저가 그 마음의 성실함으로 기르고 그 손의 공교함으로 지도하였도다. 시편 칠십팔 편 칠십이 절입니다. 마음의 성실함과 손의 공교함, 잘했다 충성된 종아, 말씀하시기를 최후 승리를 얻기까지 주의 십자가를 붙드는 삶을 이천십이 년 일월 십이일 우리의 삶에 도전해 봅시다. 저 또한 도전해 보겠습니다. 저 또한 도전해 보겠습니다. 여러분에게 선물이 되는 삶을 살아보도록 노력할 것입니다.